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 금요 기도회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시리즈로 언약 신학에 대한 오해 바로잡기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언약에 대한 오해 바로잡기, 언약의 바른 이해와 신앙의 회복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같이 봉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지난주 또 지지난주 통해서 언약에 대한 오해 바로잡기를 아, 말씀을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언약 신학은 성경을 관통한 아주 중요한 개념이자 우리 신앙의 근간을 이루는 아주 핵심 원리입니다. 그래서 처음 우리가 언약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는 게 바로 행위 언약, 은혜 언약이라는 이 이분법적인 도식이다. 그래서 마치 행위 언약은 율법을 상징하는 것, 은혜 언약은 신약의 복음을 상징하는 것. 맞습니까? 아니라 그랬지요. 예, 율법 안에도 은혜가 있고요. 복음, 은혜 안에도 행위적인 율법이 가미돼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 첫 번째 오해, 오해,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는 것을 했고요. 지난주에는 바로 무조건적, 예, 언약, 그 다음에 조건적 언약. 그래서 무조건적인 건 뭐예요? 예, 잘하든 못하든, 음, 그죠? 하나님께서 영구하게 약속하시는 것. 그러나 무조건적인 언약 안에도 전제가 뭐예요? 조건이 내, 내포돼 있다. 조건적인 것에서도 그 안에 보니까 은혜를 전제로 한다. 결국에는 은혜 언약과 행위, 행위 언약을 나누는 기준과 크게 다르지 않는 것이 바로 조건적, 무조건적의 의미죠. 오늘은 언약의 진정한 의미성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맺은 이 언약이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놀라운 의미들을 함의하고 있는지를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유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언약의 바른 이해와 신앙 회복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오해는 뭡니까? 언약 그러면 대부분 단순히 말로 하는 약속? 어느 정도 생각하십니까? 뭐 일방적인 축복의 보증수표? 우리는 새 언약 백성이죠. 그러니까 새 언약은 뭐예요? 잘하든 잘못하든 무조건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역사한다. 혹시 여러분들 이렇게 알고 계시다면 우리가 언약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방적 요구, 주시옵소서, 나약함만 강조하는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예, 구해야죠. 긍휼을 구해야죠. 그러나 언약이 갖고 있는 속성은 이것만을 얘기하지 않아요. 자, 히브리어 언약이 베리트라고 하는데 이 베리트의 핵심 정의가 바로 이 한 문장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제가 금요 기도회뿐만 아니라 주일 말씀에도 이 부분을 많이 논의할 건데요. 이 언약의 핵심 문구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함께 읽어볼까요? 두 인격적 당사자가 공적인 관계를 법적으로 맺는 것이에요. 인격 당사자. 하나님도 인격이시죠? 우리도 인격이죠. 인격 당사자가 공적인 관계를 사적으로? 아니요, 법적으로 맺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 핵심 기둥이 바로 인격적이라는 말, 그 다음에 공적 관계, 그 다음에 법적이라는 요 단어들이 바로 언약을 구성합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세 가지 기둥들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인격적인 당사자, 한마디로 일방적 관계, 하나님이 나에게 그냥 일방적으로 뭔가를 지시하거나 명령하거나 선언하겠다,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쌍방적인, 쌍방적인 인격 당사자라는 말 자체가 뭐예요? 예, 인격이 아닌 것과 약속을 맺지 않으시죠. 인격 당사자, 살아있는 개체, 하나님과 하나님의 피조물이지만 인격 당사자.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감히 어떻게 하나님과의, 여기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파트너입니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파트너가 될 수 있냐고 묻기도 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저 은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 맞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언약의 당사자, 인격적 당사자, 당사자로 우리를 세우셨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것을 인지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많은 영향을 끼쳐요. 쌍방적 관계는 하나님과 나의 책임과 의무가 동시적으로 발생한다를 전제하는 얘기입니다. 파트너의 의미는 뭘까요? 신앙적으로 신앙이란 건 뭐예요? 은혜에 대한 반응이에요. 은혜에 대한 반응은 곧 책임을 요구하죠. 일방적 요구에는 어떠한 반응이 필요 없어요. 우리가 뭐 수긍하든 안 하든 일방적으로 베푸시는 것. 그러나 이 파트너의 의미는 서로에게 책임이 있다는 것을 전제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파트너라는 것은요, 굉장히 뭐예요? 우리를 놀라운 방식으로 인격 당사자로 존중해 주시는, 하나님과 어떻게 우리가 약속의 언약의 당사자가 되나? 우린 자격 없습니다. 예, 그건 우리 차원에서 얘기해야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인격 당사자로 세우시고 거기에 대한 파트너로서 우리에게 일방적이 아닌 쌍방적 관계로 우리에게 복을 선포하시고 또 우리에게 책임을, 은혜의 책임을 요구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이 하나님의 파트너라는 자부심과 성숙함이 우리에게 굉장히 신앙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조금 더 볼게요. 두 번째는 바로 공적 관계입니다. 사적 관계, 연애하는 둘만의 비밀적인 관계. 이때는요, 서로 그냥 개인적 책임에 지나지 않아요. 사귀다가도 뭐 우리가 남녀관계 간에 교제하다가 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적 관계는 뭐 서로에게 아픔이 전가되고 서로에게 책임이 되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에 영향을 미치지 않죠. 공적 관계라는 건 뭐 일종의 결혼과 같은 거죠. 증인들, 양가 가족들, 일가 친척들, 모든 지인들 앞에서 공적인 관계를 선포하며 서로에게 책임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뭐예요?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공적 관계 책임이 주어져요. 이제 신랑으로서 신부로서의 책임을 다해야 되는 게 결혼제도잖아요. 여러분, 우린 다 그렇게 해서 가정을 일궜잖아요. 증인들 앞에서 공적 책임을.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가 언약, 인격 당사자로서 언약을 맺을 때 증인들, 공적 관계가 어떻게 성립되나요? 신명기 삼십이 장을 보면 하늘과 땅이 증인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그의 백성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실 때 하늘 앞에 땅 앞에 만물이. 그래서 신앙은요, 공적인 삶으로 증명돼야 돼요. 책임을 다해야 돼요. 어이, 하나님하고 인격 당사자로서 언약을 맺었다면 이제 그분에 대해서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맞죠? 예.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답게 만인들 앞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 주셔야죠. 이게 서로 간에 공적 관계가 가져다주는 이게 책임과 의무예요. 누구도 피할 수 없어요. 세 번째는 바로 법적인 체계라는 사실이에요. 추상적 개념, 마음으로 다짐한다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공적이면서도 이것을 법적 구속력, 이게 법적인 건 뭐예요? 책임에 대한 소재를 묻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언제, 어디서, 시내산에서 법적으로 관계를, 공적 관계를 인격 당사자가 세웁니다. 이게 언약이에요. 그래서 법적 증거가 뭐예요? 예, 천둥과 번개, 지진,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이제 구속력이 발생하죠. 그래서 이 세 문구, 인격 당사자 간의 공적 관계를 법적으로 맺는 것, 이게 바로 언약이에요. 여러분, 이걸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언약을 오해했을 때 비극이 뭐냐면 미성숙한 신앙에서 머무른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언약 당사자로서, 파트너로서의 책임을 망각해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 앞에 요구만 해요.
언약의 당사자로서 하나님 앞에 일방적 요구, 주시옵소서만 반복하죠. 주시옵소서만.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에 대해서 그냥 스스로 우리는 연약하니까 아시잖아요. 나의 연약함을. 아시죠? 아시지만 그래서 법적 관계를 통해 공적 관계를 맺고 인격 당사자 간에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며 우리에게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순종토록 우리에게 뭐예요? 믿음의 반응을 요구하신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러한 파트너의 지위를 스스로 포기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저 연약하다는 이유로 주시옵소서만. 이것은 언약 백성의 자세가 아닌 거예요. 자, 또 다른 언약 오해 비극이 뭡니까? 위선적 신앙, 다시 말해서 삶과 신앙이 분리되는 왜곡 현상을 가져와요. 예, 천국, 죽어서 천국 가는 것. 그러나 오늘의 삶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묵살되어 실현되지 않아요. 그래도 뭐예요? 우리는 그저 주시옵소서, 아니면 우리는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하니까 할 수 없습니다. 그냥 합리화시켜버리기 아주 좋지요. 복음의 왜곡이 뭡니까? 예수님의 대속만을 취하려고 그래요. 대속만. 나를 위해서 대신? 그래서 난 죄가 없어요? 맞아요. 그런데 살면서 짓는 죄는요, 그것까지 미래적으로 예수님이 다 대속해서 다 십자가에서 용서해줬기 때문에 미래적인 죄에 대해서도 우리가 책임이 없다고 얘기하실 건가요? 그럼 뭐가 된다고요? 그게 바로 구원파 교리예요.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게 구원파가 얘기하는 칭의의 확장 이야기예요. 많은 사람들이 구원파를 이단이라고 얘기하면서 정작 여러분 자신들도 개념적으로 그렇게 갖고 있어요. 아니요. 원죄에 대한 부분을 해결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자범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의 대속으로 우리가 구속의 은혜에 하나님의 정죄받지 않는 그 상태로 왔지만 또 죄가 졌을 때는 여전히 뭐예요? 회개하고 돌이켜야 돼요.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죠. 복음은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복음을 반쪽짜리 대속만을 우리에게 취사 선택하기 좋죠. 죄 용서함만, 죄사함의 비밀. 박옥수라는 사람이 이걸 아주 강조하죠. 죄사함의 비밀. 모든 걸 자유케 하는. 사람들이 열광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아, 복음은 우리에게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는다. 정말 복음이 우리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나요? 정말 그런가요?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들은 뭘까요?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고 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삶 속에서 왜 스데반 집사가 돌을 맞으며 죽어야 할까요? 그런 건 한 번도 생각 안 하고 그저 복음은 무한정 자유, 우리에게 어떤 행위도 요구하지 않는다? 정말 이게 성경의 가르침인가요? 다시 생각하십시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권력의 저항이 없어요. 권력의 저항이 뭡니까? 역행하는 삶, 이 세상의 가치를 따르지 않고, 않겠노라고 하는 그런 것은 없고 그저 뭐예요? 연약함만 강조하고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결과가 뭡니까? 삶과 신앙이 분리된 가짜 그리스도인이에요. 여기 가짜라고 했지요. 가짜는 뭡니까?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천국에 못 가요, 여러분. 가짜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갑니까? 진짜 그리스도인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는 가짜는 아니지만, 예, 그래서 나온 용어가 뭔지 아십니까? 유사 그리스도인이란 말이 있어요. 유사 그리스도인과 닮았어요. 비슷해요. 근데 진짜는 아니에요. 그것도 유사한 것도 가짜예요. 예. 그래서 결국 가짜 그리스도인들을 양성합니다. 뭐가요? 언약에 대해서 오해하면. 어떤 언약? 오해요. 하나님 그저 전적으로 은혜만 베푸신다. 우리는 전적으로 그 은혜에 대해서, 예, 불가항력적으로 은혜에 그냥 끌려갈 수밖에 없다. 저도 칼빈주의를 아주 은혜 받고 있고 또 칼빈주의를 많이 따르고 있는 장로교 목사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러나 칼빈 교리가 완전하지 않습니다. 칼빈도 기독교 강요의 후반부에 보면 이 믿음의 행위에 대해서 강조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전혀 없는 줄 알았어요. 우리가 그걸 안 보려고 한 거지. 보니까 있어요. 그도 고민했어요. 이 전적 타락, 전적 무능력, 불가항력적 은혜, 이러한 오 대 교리를 만들어내면서 칼빈이 강조점은 거기에 뒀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그는 고민하고 갈등했어요. 야, 그럼 우리에게는 믿음의 행위, 실천, 실질적으로 우리가 행하는 부분에서는 전혀 없나? 칼빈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더라고요. 단지 그것이 강조되지 않았을 뿐이죠. 회복을 위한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파트너로서의 지위를 회복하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에 반응하는 성숙함을 회복하셔야 돼요. 우리는 많은 이런 질문을 받아요. 당신은 기독교인입니까? 아니요. 종교적 구분에 이슬람교도냐, 기독교냐, 아니면 뭐 불교 신자냐, 부디즘이냐, 이게 아니라 우리 신앙의 정체성에 대한 바른 질문은 당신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그 언약에 충성된 백성으로, 알아요. 몸부림쳐도 때로 안 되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가 그 책임을 다하려고 몸부림치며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그 모습 속에 주님이 뭐 어떻게 하신다고요?
긍휼히 여기시죠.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즐겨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 받을 자에게 은혜 베푸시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신다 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깊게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언약 위에 다시 서시길 바래요. 신앙의 기초는 언약적 원리에 세워지는 겁니다. 세 가지 인격적 당사자 간의 공적 관계를 법적으로 맺는 것, 이게 언약 신학의 핵심 문구입니다. 인격적 파트너라는 사실 기억하십시오. 아, 감히 우리가 오늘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영상을 참조해서 봤는데 그분은 나름대로 언약 신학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이러한 대등한 관계에서 언약을 맺겠냐는 거예요. 아, 그건 말도 안 되고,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은혜에만 결속된다 얘기하는데 천만에요. 우리의 종교개혁자들, 청교도들은요, 그렇게 얘기 안 해요. 제가 요새 청교도 신학 책들을 뒤적이며 여기저기 보고 있는데 놀라워요. 이전에 왜 이걸 미처 몰랐을까? 그들은요, 정말 신앙에 고민을 엄청 했어요. 어떤 게 성경에서 얘기하는 구원의 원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말 고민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이 문장 하나하나 나오는데 그들도 뭐예요? 철두철미하게 오죽하면 그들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후에 삶 속에서 바로 이 언약적 책임, 언약적 책임이 뭡니까? 순종이거든요. 믿음의 행위. 그래서 진정으로 인격적 성숙과 더불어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나는 그 삶의 모습이 드러나야지만이 그 사람의 거듭남이 진짜라고 인정했어요. 근데 예수를 믿는다 하는데도 시간이 지나는데도 그런 것이 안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청교도들은요, 아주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처음서부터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얘기해요. 거듭난 줄 착각한 것이고 모양만 그럴싸하지 실제로 삶 속에서 그러한 언약적 책임에 대한 순종함이 없다면 그건 처음부터 시작도 하지 않은 거다라고 단정해요. 아주 깔끔해요. 청교도들은 그거 갖고 오늘날 신학자들처럼 뭐 우리의 구원이 취소될 수 있느냐, 어? 이런 논쟁하지 않았어요. 그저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한 그 반응, 그 순종함. 어려워도 여러분 순종함을 완전함으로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순종한들 어떻게 그 하나님의 의에 충족되겠어요? 결국 그리스도의 의에 의해서 구원받지만 그러나 뭐예요? 그 그리스도 의가 어떻게 나에게 주어진지를 어떻게 아냐고요? 우리 삶 속에서 역행하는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그 정체성을 잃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왜 순교자들이 순교하며 목숨을 버리며 그렇게 믿음을 지켰나요? 예? 그저 믿는다고 고백하고 그저 그냥 하나님의 은혜만 기인하면 되지 왜 굳이 순교 자리에 가냐고요? 왜 이런 걸 생각 안 하시냐고요? 제가 이렇게 흥분하는 이유는 오늘날 구원에 대한 생각들이 너무 비성경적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그저 그냥 한 번 믿으면, 오죽하면 예전에는 우리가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한 번 올라타면 절대 불변함으로 하지만 요새 새로운 주제가 나왔잖아요. 구원열차에서도 내려, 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여러분 정말 아시나요? 구원열차 올라타서 거기서 내릴 수 있다는 사실, 내려진다는 사실을 아시냐 이 말이에요. 이게 요새 신학의 새로운 화두죠. 이것은 논쟁거리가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의 지경이 더 넓어지는 것이지요. 저는 바라기는 이 언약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여러분의 신앙이 점검되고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로 온전하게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제 열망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다소 격양된 목소리로 이 말씀을 전하는 이유가 저, 저부터도 구원 그래서 그냥 이건 따놓은 당상처럼 그 여겼다는 거죠. 그것이 잘못됐다기보다는 과연 그 따놓은 당상, 그 믿음의 체계를 성경적으로 제대로 점검했고 실제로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정말 그 상태로 증명되고 있는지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했어요. 그저 관념적으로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하고 그저 예수님 예수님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게 아니라는 생각이 엄습해요. 그래서 성경을 봐서 확인해 보니 그렇게 성경이 얘기하더라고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아버지께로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우리에게 복음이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다고요? 그저 은혜만 얘기한다고요? 대속의 은총만 누리라고 얘기한다고요? 그건 반쪽짜리, 아니 조금 심한 말로 그건 진정한 의미에서 복음이 아니에요. 과감된 거죠. 빠진 거예요. 진짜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이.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청교도들은요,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복음을 받아들인 다음에 그 복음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파워풀한 역사, 변화를 경험했어요. 그 경험을 토대로 그들의 삶에서 그들의 믿음이 증명되는 것을 바라보며, 야, 믿음의 체계가 이런 거구나. 그들이 알았어요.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수많은 청교도 문학, 청교도 신학을 통해 정립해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그들은 뭐예요? 삶 속에서 믿음의 순종함이 결여되면, 없다면 그거는 시작하지 않은 것이다라고 아주 단정져서 확고하게 얘기하게 된 거예요. 저도 어쩌면 이제 우리 목양교회 성도님들에게 이 부분을 좀 강조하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남은 구원하고 정말 좋은 하나님 나라 일을 하지만 정작 우리 자신이 이거는 단순히 입으로 얘기하는 구원의 확신 정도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사람들 앞에서 어, 나 구원받을 줄로 확신하고 난 오늘 죽어도 천국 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그게 진짜 성경의 믿음에 기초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 어떻게 그걸 증명해요? 예수님이 이미 답을 알려주셨잖아요. 나무의 열매를 통해 어떤 열매가 맺는 걸 보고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알 거다. 우리는요, 죄악된 삶에서 믿음으로 접붙임 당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이것이 오늘 이 언약신학의 오해를 바로잡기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의 현 주소를 점검하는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이 언약신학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 금요 기도에 나눌 건데, 여러분 기도에 앞서서 좀 무거운 신학적 주제 같지만 아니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다시 기억하십시오. 언약은 무엇입니까? 인격 당사자 간의 공적 관계를 법적으로 맺는 것, 이게 언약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언약 맺으셨어요. 언제 그랬냐고요? 시내산에 그랬고요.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 새 언약의 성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언약 관계가 형성됐어요. 누구도 저는 하나님과 언약 맺은 적이 없는데요, 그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새 언약의 성취자예요. 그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과 바로 이 언약이 체결된 거로 성경은 간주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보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언약에 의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정냄이 떨어진 것처럼 좀 느껴지실지 몰라도 그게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언약에 충실하시고 신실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바로 그 언약 백성으로서 당연한 요구를 우리에게 그 책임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지금 행위 언약 얘기하고 무슨 행위 구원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당연한 걸 얘기하는데 왜 사람들은 이걸 가지고 행위 구원론자라고. 여러분, 행위 구원은 정말 그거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 사람들이 추구했던 거 아닙니까? 적어도 우리가 그들과 다른 믿음의 체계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이 놀라운 언약의 축복 안에 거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고백되어지는 신앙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맺어지는 열매들이 우리가 이 언약 당사자로서 하나님의 백성됨을 증명하는 유일한 길이란 사실을 여러분들 가슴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 기도하실 때 먼저는요, 나 같은 사람을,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언약의 당사자 자격이 있나요? 예, 없어요. 어떻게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과, 근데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인격 당사자로서 당신과 언약을 맺는 관계로 세우셨다는 사실을, 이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예, 정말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의 기초에서 그렇기 때문에 공적 관계를 법적으로 맺은, 그래서 뭐예요? 이제는 함부로 못 사는 거예요. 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야 되는 거지요. 그게 우리들의 몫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도 이러한 나를 언약의 당사자로 세워주신 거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고 감사를 선포하고 여러분들의 간급, 갈급한 기도 제목들을 기도하는 이 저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언약 신학에 대해서 언약이라는 것이 성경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바로 살펴보았습니다. 언약은 인격 당사자 간의 공적 관계를 법적으로 맺는 것이 바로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우리들을, 깜도 되지 않는 우리들을 언약의 당사자로 세워주셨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약의 백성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의 의미를 깊게 묵상케 하여 주옵소서. 가벼이 대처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놀라운 복음이 복음답게 우리 안에 내재되고 자라서 열매 맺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목양의 모든 권속들이 이 복음의 진정한 은혜와 능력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삶 속에서 그 복음에 합당한 책임이 하나님 앞에 증명되어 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좀 말씀이 길어졌네요. 예, 주신 말씀 기억하며 은혜의 자리로 나가는 복된 여러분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